숨겨진 진실을 꿰뚫어보는 통찰력, 단 삼 초 만에 사람을 파악하는 비법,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 첫째, 말투는 그 사람의 민낯이라는 말이 있죠. 무심코 던지는 단어 속에 숨겨진 그의 인격이 드러납니다. 그의 언어 습관을 주의 깊게 살펴보세요. 둘째, 작은 행동이 본성을 드러냅니다. 식당에서 종업원을 대하는 태도, 길거리에서 쓰레기를 줍는 모습, 무심코 보이는 배려심이 그 사람의 진짜 모습을 말해줍니다. 셋째, 질문 속에 답이 있습니다. 상대방에게 질문할 때 자신의 이야기만 늘어놓는지 아니면 진심으로 당신의 이야기에 귀 기울이는지 살펴보세요. 공감 능력은 관계의 핵심입니다. 넷째, 감정의 격랑 속에서 진짜 모습이 드러납니다. 극한 상황에서 보이는 침착함, 당황했을 때 드러나는 인간적인 면모, 감정 조절 능력은 그의 성숙도를 보여줍니다. 다섯째, 첫인상은 강력한 힘을 가집니다. 하지만 맹신하지 마세요. 시간과 경험을 통해 쌓이는 신뢰, 꾸준함 속에 그의 진가가 드러납니다. 기억하세요. 사람을 완벽하게 파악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하지만 이 다섯 가지 지혜를 통해 당신은 더욱 현명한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오늘 배운 지혜를 삶에 적용하여 더 나은 인간관계를 만들어 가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